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김포시 운양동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마을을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이백 세대 정도 이렇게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촬영해서 보여드릴 타입 같은 경우는 이쪽 타입인데 어, 대지 면적이 사십오 평, 그리고 건평이 오십팔 평 되는 타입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 전에 뭐 팔억대, 칠억대 보여드렸는데 사장님께서 지금 육억대 초반으로 나온 타입이 있다고 해가지고 빨리 나와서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지금 내부 어, 구조라든지 이런 구성들 잘 돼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바로 요 앞쪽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쪽부터 경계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여기. 근데 여기에서 약간 단점이 어, 주차장 쪽이 약간 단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차장은 이 앞쪽으로 한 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쪽에 데크가 있어요. 데크? 테라스라 그러죠. 테라스가 어느 정도 확보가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셔가지고 이쪽은 어, 우리만의 땅이니까 따로 출입구 가드레일을 만드시면 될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여기까지만 해드리고 나머지는 사장님들, 사모님들 마음대로 이렇게 인테리어 하시면 되고요. 데크가 이렇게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소주 한 잔, 맥주 한 잔, 아니면은 커피 한 잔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정문을 통해 가지고 내부 영상 보여드릴게요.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오시면 이렇게 수도함이 있고요. 수도함이 이렇게 있고, 이쪽 공간 반이 어, 요쪽 집 거, 요쪽 집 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쪽 집과 요쪽 집. 테라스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주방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독대 아니면은 꽃, 화분 좋아하신 분들 이쪽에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내부 들어가서 내부 설명 드릴게요. 어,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또 두 세대가 이렇게 들어온다고 하시니까 들어오고 하면은 어느 정도, 근데 어, 막힌다고 하신 분도 있는데 여기는 막히는 게 없어요. 지금 뒷공간과 남향 쪽을 바라보고 있고 이쪽은 다 벽면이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들어와서 설명드릴게요.
이쪽 데크 공간 한 두 평 정도 되고요. 앞뒤에 이제 이렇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들어와서 설명드릴게요. 어, 들어오시면 전실이 있는데 전실 사이즈는 어느 정도 되고요. 신발장 세 칸의 신발장이 있고 어느 정도 이적이 돼 있으니까 자주 신는 신발 넣으시면 되고, 이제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설명드릴게요. 들어와서 보시면 이쪽에 남향 쪽에는 거실이 있고요. 반대편에는 어, 주방이 있는데 완전히 주거 분리가 잘 돼 있어서 뭐 설거지 이런 거 할 때 그런 소음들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되고요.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서 설명드릴게요. 이게 육억대 요 정도 나오기 힘든 것 같은데 집이 상당히 괜찮네요. 지금 요 공간 같은 경우는 게스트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세면기 그리고 수납장 이렇게 있고 여기 용변기가 이쪽에 있습니다. 환기창 잘 돼 있고, 지금 중요한 거는 게스트 손님들이 용변 보시고 어 약간 어 마무리를 잘하라고 저 고압 호스까지 주셨고요. 이쪽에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지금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인데 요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보일러는 인라인 보일러 일 등급 사용하셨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보시면 계단 밑 공간이 있는데 계단 밑 공간도 아주 훌륭하게 잘 요 공간을 만들어 주셨네요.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팬트리 공간이니까 어, 많은 짐들 이쪽에다 놓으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주방을 본격적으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어, 주방으로 왔습니다. 주방 두 군데 분리가 돼 있어요. 지금 우선적으로 이게 제 눈에 거실리는데 지금 이 공간 여 공간이 아닙니다. 냉장고 공간은 저 안쪽으로 냉장고 공간이 있으니까 저 안쪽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공간을 빼시면 이렇게 식탁을 놓으시면 사 인용, 육 인용까지 들어가는데 제가 봤을 때 여기 들어왔다. 아, 우리 뭐 타운하우스 산다. 이렇게 했을 때는 그래도 넉넉하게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식탁을 제가 봤을 때는 일자로 이렇게 팔 인용 식탁을 넣으셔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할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김치냉장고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이 공간 아주 괜찮은 공간, 넓은 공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창들이 배치가 잘 돼 있어요. 삼중 페어 로이유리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밖에서는 안에가 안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떤 분들은 뭐 여기가 밖에서 안에가 아예 안 보인다, 그거는 다 거짓말이고요. 어느 정도는 다 보입니다. 근데 낮에는 안쪽이 잘 보이진 않는 건 사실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쪽도 샤시가 아주 묵직하게 잘 돼 있어요.
묵직하게 잘 돼 있어 가지고 이쪽 여시고 보면 이쪽에 테라스 조그만한 거, 장독대라든지 뭐 식물들 이쪽에서 키우시면 되고요. 지금 이 샤시가 좋은 게 이렇게 여시는 것도 있고요. 반대편으로 하면 겨울이니까 환기만 이렇게 간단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집 가성비 진짜 좋아요. 한 번은 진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가격대도 그렇고 크기도 그렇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상당히 괜찮다. 이제 주방 가볼게요. 어, 주방인데요. 아까 저기도 주방입니다. 이제 식탁 자리 아주 넓게 잘 돼 있고, 아, 제가 깜빡한 게 있는데 바로 위에 엘지 에어컨 장착이 돼 있다는 거 꼭 알고 계시고요. 주방과 거실 에어컨 이렇게 잘 달려져 있다 보시면 됩니다. 이제 설명드릴게요. 저기 냉장고 있는 게 이쪽으로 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냉장고 자리 요만큼 되고, 이쪽 지금 십일자 주방이에요. 이쪽 주방, 이쪽 주방, 여기에서 조리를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쪽에서 조리를 하셔도 됩니다. 조리를 하시는데 여기가 넓잖아요. 만약에 주부님들 그리고 남편분 두 분만 있을 때 여기서 바식으로 이쪽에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싱크대가 다 한샘 제품입니다. 한샘 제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이쪽에는 하이라이트 그리고 인덕션 이렇게 같이 돼 있고요. 위에 후황이 있는데 후황이 어, 딴 데는 한 이만큼 올라와 있는 데도 있어요. 멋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면 멋을 추구할 수 있는데 빨아들이는 거 훨씬 약합니다. 근데 조금 내려와 있기 때문에 장점으로는 상당히 빨아들이는 게 좋고요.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주부 입장에선 빨아들이는 게 훨씬 좋으니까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지금 앞에는 바로 엘지 강파워 오븐 렌지가 넓은 거, 큰 거 잘 돼 있고요. 수납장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상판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지금 손잡이 하나까지 다 한샘으로 이렇게 잘 쓰셨네요. 그리고 상판도 그렇고 여기 싱크 볼도 그렇고, 여기 지금 환기창도 상당히 괜찮아요. 이렇게 여시면 환기됩니다. 너무 많이 열 필요도 없고 이 정도만 열어 놓으시면 돼요. 환기하실 때는 이렇게 환기창. 근데 환기창도 어, 삼중 유리를 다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색깔 톤은 지금 그레이 톤, 요런 그레이 톤이 집이 고급스러운 걸 더 강조해 드린다는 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이제 여기 상부장이 잘 돼 있어요. 상부장, 하부장 나눠져 있는 것보다 이렇게 상부장이 크게 잘 돼 있는 게 더 실용성 있게 쓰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누르시면 상부장 쓰실 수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오븐하고 밥통하고 같이 넣는 건데 이렇게 하나 큰 거 있는 것보다 두 개 있는 게 더 괜찮다, 이렇게 괜히 말씀드리고 싶네요. 쓰잘데기 없는 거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요렇게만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우선 어찌됐건 어, 수납장이 아주 많은 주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 거실 가서 거실 설명드릴게요.
아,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 자체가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사이즈 굉장히 넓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이쪽에 아트홀 자리, 티비 놓으시고 아트홀 이쪽에다 사용하시면 되고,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소파 사 인용 이클라이너 소파가 있는데 이클라이너 소파는 좀 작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좀 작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오 인용 큰 소파를 놓으셔도 이쪽에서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창들도 잘 나와져 있어요. 세 개, 한 개의 픽스창, 그리고 한 개의 환기창, 그리고 이쪽에는 넓은 크기의 메인 창이 있는데 삼중 페어 로이 샤시를 사용하셨다는 거, 그래서 내구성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위에 같은 경우는 엘지 에어컨으로 달려져 있습니다. 일 층에 에어컨 두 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넉넉한 크기의 어, 거실이었고요. 이제 문을 열고 나가시면 아까 테라스 공간, 테라스 공간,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테라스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 일 층 드렸고, 이제 이 층 올라가서 설명 드려볼게요. 올라가는 계단에는 지금 환기창 잘 달려져 있고요. 이제 계단도 널찍하니 잘 되어 있고 튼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올라가서 설명드릴게요. 지금 이 층 올라오면 이쪽에 메인 욕실, 방방, 그리고 세탁실 이렇게 있습니다. 우선 이쪽 메인 욕실 설명드릴게요. 지금 이 층 메인 욕실인데요. 상당히 넓어요. 넓게 잘 돼 있고 그레이 톤으로 돼 있고 바닥은 다크 그레이 톤으로 잘 돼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워낙 크니까 욕조까지 들어갑니다. 욕조 위에는 샤워기, 선반, 그리고 이쪽도 선반 돼 있고 넉넉한 크기의 수납장 잘 돼 있습니다. 아주 넓은 크기의 이 층 메인 욕실이었고요. 바로 옆에 중간방 가서 설명드릴게요. 여기가 이 층 중간방입니다. 근데 저 옆에도 중간방이 상당히 크니까 그냥 이 층 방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게요. 지금 사이즈 아주 넉넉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환기창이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햇볕 들어오는 것도 잘 들어오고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사이즈 넉넉하니까 뭐 따로 이렇게 말씀드릴 건 없고, 위에 엘지 에어컨 잘 달려져 있고요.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 장치 있습니다. 이제 바로 또 옆에 방 가기 전에 세탁실 한번 설명드릴게요. 세탁실을 보여드릴게요. 세탁실은 여기 쓰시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두 개 사용하기에 어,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환기창 있고요. 여기 이제 빨래 건조다이를 달 데가 없으니까 이쪽에다가 건조기 사용 권합니다. 이제 바로 옆에 중간방 설명드릴게요.
어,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아까 그 방보다는 내면적으로 보이는 거는 좀 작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는 이 붙박이장이 있으니까 붙박이장을 합치면 저 방과 사이즈가 똑같거나 조금 더 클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창도 잘 나와져 있고 각 방에 온도 조절 장치 있고 에어컨은 없는 대신 붙박이장이 잘 돼 있다. 붙박이장도 깊숙이 잘 돼 있으니까 작은 붙박이장 아닙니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 이제 어, 마지막 남은 이 층의 메인방 설명 한번 드릴게요. 어, 이 층의 메인방인데요. 이 층의 메인방, 안방이죠. 상당히 넓어요. 지금 왜 넓냐고 말씀드리면 붙박이장이 여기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 공간 자체가 상당히 넓습니다. 침대도 놓으실 수 있고 옷장 뭐 여기 있으니까 안 놔도 되고, 여기 파우더룸 아주 공간이 널찍널찍하게 잘 돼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 마음대로 인테리어 하시면 되고요. 이제 엘지 에어컨 위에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창은 역시 마찬가지로 페어유리, 어, 삼중 페어유리 이렇게 사용하셔가지고 내구성 좋고 단열 효과 뛰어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바로 앞에는 어, 각방 온도 조절 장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어, 메인 욕실보다 더 큰 안방 욕실 한번 가볼게요. 자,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이 아까 메인 욕실보다 훨씬 더 큽니다. 훨씬 더 크고, 그리고 위에 샤워 부스, 샤워 부스가 상당히 넓어요. 상당히 넓어서 웬만한 남자분들도 이렇게 샤워하는데 거침이 없이 잘 할 수 있고, 샤워기 잘 달려져 있고 선반돼 있고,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요 환기창도 잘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배치도 넓게 잘 돼 있고요. 선반이 좀 좁긴 한데 이렇게 이렇게 장 같은 거 올려놓는데 별 지장 없으니까 선반으로 활용하시면 되고, 수납장 잘 돼 있고, 이렇게 메인 욕실까지, 안방의 메인 욕실까지 설명드렸고, 이제 삼 층 올라가 삼 층 설명드리겠습니다. 올라가면 환기창 여기 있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는 분배기, 분배기가 잘 돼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 볼게요. 지금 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삼 층도 단열 효과가 좋아서 지금 제가 찍는데도 따뜻하게 잘 찍고 있고요. 지금 에어컨, 여기 거실이니까 거실 에어컨까지는 삼 층에 달아놔 주셨습니다. 거실 사용하시면 되고, 환기창 있고, 삼 층의 작은 방 설명드릴게요.
지금 삼 층의 다락방, 삼 층에 다락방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상당히 넓게 잘 돼 있습니다. 요 정도 공간 서서 다닐 수 있고요. 침대를 놓으시고 책상을 놓으시고 쓰는 데는 별 문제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창도 커다랗게 잘 나와 있으니까 단열 효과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샤시를 워낙 좋은 거 사용하셨기 때문에. 이제 이게 작은 방인데 작은 방 이 밑에 공간으로 해서 봤을 때는 웬만한 안방 수준 됩니다. 이제 나가서 거실 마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삼 층 거실인데요. 거실 부분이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자녀가 있거나 아니면은 이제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이쪽에다 책을 넣으시고, 만약에 그런 게 아니면 여기다 짐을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드로 이렇게 놔주셔가지고 조금 어, 안정적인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천창이 잘 나와져 있습니다. 천창이 있어가지고 어, 여름이라든지 겨울에 별을 볼 수 있다. 이런 것도 장점이 있는 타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거실 굉장히 넓죠. 이제 마지막 남은 어, 삼 층의 메인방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삼 층 메인방입니다. 삼 층 메인방이 거실보다 훨씬 더 넓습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많이 사용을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가족이 이제 뭐 네 분 이렇게 있으신 분들이 거의 대다수잖아요. 그런 분들은 굳이 이 방까지는 쓸 필요 없고 여기를 그냥 가족실로 사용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 창도 이렇게 잘 나와져 있잖아요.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창도 잘 나와져 있고 천창도 있고 어, 괜찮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가족만의 공간을 여기에서 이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설명 많이 드렸고요. 이 현장 규모 살짝 한번 설명드리고 주변 인프라 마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설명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해서 보여드린 타입 같은 경우는 대지가 사십오 평, 그리고 건평이 오십팔 평 되는 어, 아담하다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아주 괜찮은, 가성비 괜찮은 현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 주변에 이백 세대 가까이 들어오는 타운하우스 전원주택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요 점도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제 이 주변 인프라 간략하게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우선 학교, 도보 칠 분 거리에 하늘빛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하늘빛 중학교, 고등학교는 요 주변에 있긴 한데 어, 좀 그래도 좋은 고등학교 가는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교통을 설명드릴게요. 우선 도보 십이 분, 십삼 분 정도 가시면, 어, 운양역, 김포 골드라인 운양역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가장 좋은 건 차량으로 일, 이 분 거리에, 어, 김포 한강로 아시죠? 그거 타시고 서울을 가시는데 십 분 정도면은 진입이 가능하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되고, 마지막 생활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운양역 쪽으로 가시면 상업시설 아주 풍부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시면 마트라든지 씨지브이, 병원, 은행 골고루 잘 되어 있으니까 따로 딴 곳에 갈 필요는 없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김포 운양동에 위치하고 있는 지금 가격이 저렴하고 그리고 가성비가 너무나 괜찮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현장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